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자, 대우, 문제의 대우부품이 나왔다. 아, 나 이거 진짜 대우부품 지금 얘기해주면 훈련소분들 조금 벙찔 것 같은데. 이 대우부품을 훈련소분들이 되게 오래 기다리고 계세요, 지금. 오랜 기간 동안 이거 언제 가지, 언제 가지 지금 그러고 있는데 오픈이 돼버렸네. 대우부품은 요거겠죠, 뭐. 사고팔고 지금 계속 반복하면서 샀다가 손절했다, 샀다가 손절했다 하는데 괜찮다. 얘 올라가면 몇 프로 올라갈까? 이게 지금. 그냥 눈대중으로 봐도 이거 아니에요? 지금 뭐 진짜 못해도 이거 아닌가? 요거 아닌가? 여기까지는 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파동의 크기가 지금 대충 그 정도 되는데? 그러면 현재 가격이 이천칠백 원에서 삼천팔백 원이면 상한가 넘는 거 아닌가? 맞죠? 그러면 언제 갈지는 모르겠어. 근데 매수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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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했지. 점점 더 매수해. 잔뜩 매수해놨어. 언제든 가겠지. 아, 그러니까 오늘 봤던 종목 중엔 얘가 제일 이쁘다. 예. 지금 고를 만한 종목 중에. 이엔코리아는 당장 갈 만한 종목, 그쵸? 예, 출발을 당장 안 하면 그냥 폭락할 만한 종목. 대우부품이야 뭐 언제 가도 갈 종목. 근데 또 이제, 이제, 이제 그동안에 훈련소분들한테만 갈굼을 당했는데, 어, 이제는 눈높이 분들한테도 이런 얘기를 듣겠지. 하, 대우부품 오늘 이 퍼센트 내렸네요. 아, 대우부품 일 퍼센트 내렸어요. 아, 대우부품 영 점 오 퍼센트 급등합니다. 강퇴해버릴까? 그런 사람들. 대우부품, 대우부품의 대자도 얘기 꺼내지 마세요. 기다리다 보면 언젠가는 가. 언젠가는 가는데 손절은 잡아야겠지. 요, 요거, 요거 이평선 요거 손절 잡아야 돼. 이천삼백 원. 이천삼백 원 손절 잡고 들어가야 돼요. 아, 이것도 이거 손절 얘기해주기 전에 나가가지고 나 손절 못 들었네 또 그러고 손절 못했네 또 나 물렸네 또 뭐. 아유, 또 두고두고 또 이거 가지고 또 나 괴롭히게 생겼다 또 이거. 사지 마세요. 그럼 차라리 사지 마세요. 대부분 오래 걸립니다. 언제 갈지 몰라요. 사지 마세요. 저는 있어요. 근데 사지 마세요. 사놓고서 저 괴롭히지 마세요.
No, God, please, no! No!
유니크도 대우부품이랑 비슷하죠. 우선 그래서 보시고.